어느 대학병원 칠 층 병동. 오늘도 복도에는 사람들의 발걸음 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그 복도 한편에 십오 년 차 베테랑 간병인 김순자 씨가 있습니다. 오십오 세, 그녀의 손은 거칠지만 환자를 대하는 손길만큼은 누구보다 부드럽습니다. 할머니, 물 좀 드릴까요? 순자 씨가 오백일 호 병실 할머니께 조심스럽게 물을 건넵니다. 고맙습니다. 순자 씨 덕분에 편하게 지내요. 할머니의 떨리는 목소리에 순자 씨는 환하게 웃습니다. 이불을 정돈하고 베개를 고쳐드리고 약 시간을 체크합니다. 그녀가 이 일을 시작한 지 벌써 십오 년째입니다. 복도에서 만난 담당 의사가 순자 씨에게 말합니다. 김순자 씨, 오늘도 수고 많으세요. 오백일 호 할머니 상태가 많이 좋아지셨던데 순자 씨 덕분이에요. 순자 씨는 겸손하게 고개를 저으며 답합니다. 아니에요, 선생님, 제가 뭐. 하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보람이 가득합니다. 누군가의 아픈 시간을 함께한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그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후 두 시 오백삼 호에 새로운 환자가 입원합니다. 사십 대 남성 환자와 그의 아내. 삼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아내는 병실을 둘러보더니 인상을 찌푸립니다. 여기가 브이아이피실이에요. 생각보다 별로네. 간호사가 설명합니다. 일반 병실입니다. 간병인 김순자 씨가 담당하실 거예요. 순자 씨가 공손하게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환자분 편하게 모시겠습니다. 아내가 순자 씨를 위아래로 훑어봅니다. 뭐야, 나이 좀 있으시네? 괜찮으시겠어요? 순자 씨는 익숙한 듯 미소로 답합니다. 걱정 마세요. 경력이 십오 년이에요. 경력? 아내가 비웃습니다. 그냥 아무나 하는 일 아니에요. 순자 씨의 미소가 살짝 굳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상황은 악화됩니다. 야, 거기. 빨리 물 좀 가져와요. 뭐 하는 거예요? 아내의 목소리가 병실에 울립니다. 순자 씨가 급히 물을 가져오지만 아내는 계속 뭔가를 지적합니다. 이 침대 시트 좀 봐요. 주름이 이렇게 있는데? 다시 해요. 방금 전에 교체했는데. 방금 했으면 뭐예요? 제대로 안 했잖아요. 돈 받고 일하는 거 아니에요. 순자 씨는 묵묵히 시트를 다시 갑니다. 다음 날 아침. 순자 씨가 병원 식단대로 식사를 준비해오자 아내가 소리를 지릅니다. 이게 뭐예요? 이런 걸 환자한테 먹이려고요? 병원 식단대로 준비한 건데요. 병원 식단? 아내가 코웃음을 칩니다. 우리 남편이 누군지 알아요. 회사 임원이에요. 이런 거 못 먹어요. 순자 씨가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하지만 환자분 상태상. 닥쳐요. 아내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병실을 가릅니다.
누가 의견 물어봤어요? 당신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요. 순자 씨의 어깨가 축 처집니다. 아, 그리고 여기 바닥 좀 닦아요. 너무 더러워요. 아내가 턱짓으로 바닥을 가리킵니다. 바닥은 청소 담당이 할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이 하라고요. 돈 받는 거 아니에요. 아, 정말? 순자 씨는 무릎을 꿇고 바닥을 닦기 시작합니다. 복도를 지나던 사람들이 힐끔거리며 지나갑니다. 아내는 전화기를 들고 누군가와 통화를 시작합니다. 여보세요? 엄마 병원 왔는데 완전 최악이에요. 간병인도 나이 많은 아줌마가 왔는데 하는 것도 별로고. 네, 다른 사람으로 바꿔달라고 할까봐요. 바닥을 닦던 순자 씨의 눈에 눈물이 맺힙니다. 하지만 그녀는 소리 없이 눈물을 닦고 일을 계속합니다. 죄송합니다. 뭐라고요? 목소리도 작아서 안 들려요. 아내의 차가운 목소리만이 병실에 울립니다. 그날 오후. 야, 이것 좀 봐요. 아내의 고함 소리에 순자 씨가 급히 달려옵니다. 무슨 일이세요? 남편 약 시간 지났잖아요. 몇 시에 드리라고 했어요? 순자 씨의 얼굴이 창백해집니다. 죄송합니다. 다른 병실에서 응급 상황이 있어서. 응급 상황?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 당신은 우리 남편만 보면 되는 거잖아요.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얼마짜리 약인 줄 알아요. 시간 놓치면 효과 없어요. 아내의 목소리가 점점 커집니다. 당신 때문에 우리 남편 치료 늦어지면 어떡하려고요? 지금 바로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미 늦었다고요. 아내가 소리를 지릅니다. 도대체 돈 받고 일하는 거예요, 뭐예요? 당신 같은 사람이 간병인이라니. 시골에서 올라와서 제대로 배우지도 못했죠. 순자 씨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립니다. 자기가 잘못해놓고 눈물로 호소하려고? 이런 식으로 일하면서 돈 받는 게 양심이 있어요. 순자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죄송합니다. 다 제 잘못입니다. 바로 그때 병실 문이 열리며 담당 의사가 들어옵니다. 무슨 일입니까? 아내가 의사를 보자 마치 구세주를 만난 듯 말합니다. 아, 선생님 잘 오셨어요. 간병인 좀 바꿔주세요. 일을 너무 못해서 마음에 안 들어요. 무슨 일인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약 시간도 놓치고 하는 일마다 영 마음에 안 들어요. 돈 주고 고용한 건데 이 정도밖에 못해요. 의사가 순자 씨를 향해 묻습니다. 순자 씨, 무슨 일이었나요? 순자 씨가 작은 목소리로 대답합니다. 오백오 호에서 환자분이 갑자기 쓰러지셔서 제가 응급처치를 도와드렸습니다. 그래서 약 시간이 십 분 정도 늦어졌습니다. 오백오 환자 말씀이시군요. 아내가 불만스럽게 말합니다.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자기 일이나 제대로 했어야죠. 의사의 표정이 굳어집니다. 부인. 오백오 환자는 심정지로 위급한 상황이었습니다. 순자 씨의 빠른 판단과 응급처치 덕분에 생명을 구했습니다. 그 그래도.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순자 간병인은 이 병원에서 십오 년간 근무하시며 올해의 우수 간병인상을 세 번이나 받으신 분입니다. 순자 씨는 간병사 자격증뿐만 아니라 응급처치 자격증, 요양보호사 자격증까지 갖추신 전문가입니다. 또한 간병하시는 모든 환자분들과 보호자분들께 극찬을 받으십니다. 순자 씨 괜찮으세요? 순자 씨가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네, 괜찮습니다. 부인 간병인은 환자를 돌보는 전문 직업입니다. 단순히 시키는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아내가 변명하듯 말합니다. 저는 그냥 남편이 빨리 나아졌으면 해서. 그렇다면 더욱 존중하셔야죠. 남편분의 회복을 위해 밤낮 없이 일하시는 분인데 부인께서 바닥 청소를 시키셨다고요? 아, 그건. 간병인의 업무는 환자의 신체 간호입니다. 식사 보조, 위생관리, 투약 보조, 활동 보조. 이런 전문적인 일이에요. 청소는 간병인 업무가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시골에서 올라왔다는 말씀도 하셨다죠? 그건 제가 화가 나서. 사람의 출신을 비하하는 건 명백한 모욕입니다. 순자 씨는 서울에서 태어나 평생 여기서 사신 분이기도 하고요. 설령 시골 출신이라고 해도 그게 무슨 문제입니까? 부인 세 가지를 분명히 하겠습니다. 첫째, 순자 씨께 진심으로 사과하십시오. 인격 모독에 대한 사과입니다. 죄송합니다. 둘째, 간병인은 가족을 대신해서 환자를 돌보는 동료입니다. 고용인이 아니에요. 존중해주세요. 네. 셋째, 이런 일이 다시 발생하면 환자분을 전원 조치하겠습니다. 우리 병원은 의료진과 간병인을 보호합니다. 여기는 환자만 치료하는 곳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존중받아야 하는 공간입니다. 다음 날, 아내가 조심스럽게 병실에 들어옵니다. 손에는 음료수를 들고 있습니다. 저 순자 씨. 네, 무슨 일이세요? 순자 씨는 여전히 밝게 웃습니다. 이거 드세요. 그리고 정말 죄송했습니다. 괜찮아요. 아니에요. 제가 정말 심했어요. 그동안 회사에서 스트레스도 많고 남편 병도 갑자기 생겨서. 그게 핑계가 될 순 없지만 힘드셨겠어요. 가족이 아프면 마음이 많이 불안하시죠. 어젯밤 집에 가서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아내의 눈에 눈물이 맺힙니다. 제가 얼마나 끔찍한 사람이었는지. 순자 씨가 없었으면 남편 제대로 돌보지도 못했을 거예요. 다 지난 일이에요. 앞으로는 잘 부탁드려요. 그리고 제가 배우고 싶어요. 남편 퇴원해도 집에서 제가 돌봐야 하니까. 가르쳐 주실 수 있으세요? 물론이죠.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환자는 많이 회복되어 침대에 앉아 있습니다. 순자 씨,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 덕분에 이렇게 빨리 나았어요. 순자 씨가 아니었으면 우리 큰일 날 뻔했어요. 제 일을 한 것뿐이에요. 담당 의사가 회진을 옵니다. 순자 씨, 오늘도 좋은 일 하셨네요. 간병인이라는 직업. 누군가는 쉽게 생각하지만 이건 생명을 돌보는 일입니다. 아픔을 함께 나누고 회복을 함께 기뻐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하는 일입니다. 오늘도 병원 복도에는 사람들의 발걸음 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그 복도 한편에서 순자 씨는 오늘도 누군가를 돌봅니다. 누군가의 생명을, 누군가의 희망을 지키면서. 모든 일에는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존중받아야 합니다.